최근에 학부모 민원에 대해서 이제 뭐 사회적으로 계속 논란이 되고 있기도 하고, 실제 우리가 영상을 마지막에 촬영했을 때 다음에 우리 학부모에 관해서 얘기해보자라고 얘기했던 내용도 있기는 해요.
네, 그렇죠.
학부모님들과 얽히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있는데 그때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. 알겠습니다. 그로부터 한 달 뒤에 사실 이게 굉장히 사회적으로 크게 좀 이슈가 됐는데, 너무 무겁지 않게 또 반대로 너무 가볍지 않게 여기에 대해서 좀 짚어보려고 하고요. 기본적으로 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연락이 너무 많이 온다, 아니면 뭐 너무 늦은 시간까지 연락이 온다. 예전에는 막 선생님한테 우리 애 가출했으니까 저희 애 좀 어떻게 좀 찾아달라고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밤 11시에 연락이, 네, 11시에 연락이 오는 거예요.
아, 진짜요? 어.
그때가 2012년이었나? 뭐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선생님 우리
경찰에 연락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사실 맞아요. 그런 경우는 사실 경찰에 연락하는 게 제일 맞기는 하죠.
그렇죠.
근데 그때 당시에는 저희 반 단톡에다가 <laughs> 저희 반 야, 얘 지금 어디 있냐 하니까 바로 한 5분 안에 바로 나오더라고요. 얘 지금 어디 있다. 그래가지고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어요. 그러니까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사전에 안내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그건 학생들한테도 그렇기도 하고 그것도 였어요.
그렇죠.
자, 봐봐요. 이런 걸 이제 생각을 잘 못하고 있다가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막 이렇게 답변해드렸던 선생님이요. 근데 자, 이 영상을 보고 나도 그럼 이때 시간을 좀 정한 다음에 연락을 조금 뜸하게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막 이 고민하시는 선생님들, 그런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예요? 기존까지 막 이렇게 잘 성실하게 답변해주고 그랬어요. 근데 <laughs> 이 변절자 <laughs> 조심을 했어.
이제 성실하게 하지 마세요. 이제 가끔씩은
교사가 된 지 1년 만에 우리 선생님이 달라지셨어요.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?
언젠가 초심을 잃을 거면은 그냥 빨리 빨리 잃은 다음에 이왕 잃을 거 빨리 잃은 다음에 본인만의 스타일을.
이왕 이럴 거 빨리
아, 근데 또 학교에 보다 보면은 진짜 마음을 많이 쓰시고 애초에 이렇게 그런 일들을 하면서 되게 오히려 더 많이, 예를 들어 뭐라 그래야 되지? 무슨 그런 선생님 하고 있으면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.
뭐라고? 이때는 제가 봤을 때 연락을 조금씩 조금씩 늦게 답변 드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답변을 드리는 간격 아니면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학부모님도 아, 이게 급하지 않은 것에 있어서는 좀 기다려야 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게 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일과 시간에 답장하시는 거 보면서 아, 일과 시간 이후에는 가급적 연락을 줄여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조금씩 이제 학부모님도 자연스럽게 이제 익혀가시는 거죠.
맞아요.
그런 다음에 이제 새 학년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때는 사전에 미리 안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안내해 주시고, 또 그런 거죠. 우리의 아이만 특별 대우를 원하는 학부모님들도 있죠.
맞아요.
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저학년일수록 더 많기도 하고, 예를 들어서 뭐 초등학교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기도 하고, 중학교 처음에 입학하거나 고등학교에 와서도 그런 경우들이 조금 있어요. 뭐 이런 거죠. 선생님, 우리가 좀 자신감이 없고 뭐 그러는데요, 하루에 칭찬 하나씩은 좀 해주세요. 그 반대 경우도 이제 이런 거였지. 우리 애가 누구 애들이랑 별로, 아, 걔랑 어울리는 게 별로 안 좋, 제가 보기에 좀 별로인 것 같은데 걔네랑 좀 같이 못 다니게 좀 해주세요. 그런 경우 진짜 담임하다 보면은 종종 있거든요.
그 이제 한마디 딱 하죠. 어머님, 박수는 두 손이 맞닿아야지 나는 거라고 절대 한 손이 있다고 해서 박수가 쳐지는 게 아닙니다.
명언이다, 명언.
이렇게.
그렇지. 사실은 교사가 좀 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. 네.
그렇죠.
그러다가 딱 잘라서 아, 저 그거 못합니다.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. 하기도 조금 애매한.
그렇죠. 그래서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
또 뭐라고 <laughs> 얘기하는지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.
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지금 모르겠어요. 저 왜 그런 요구를 하는지도 지금 모르겠어요.
거절을 하면서 상대방을 불편하지 않게 하면서 동시에 교사로서 할 수 있는 책임은 다 하겠다.
그렇죠.
이 세 가지가 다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답변을 할 때 선생님으로서 할 수 있는 역할과 책임이 있는데 그 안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지도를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예, 그걸 당장 제가 하겠다, 전 그거 못합니다 라고 하는 거라기보다는 정확하게 교사도 어떤 고민을 해보고 방법을 찾아보겠다라는 식으로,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.
아, 네.
선생님이 넘어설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그 한계가 있다라는 것도 분명하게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거고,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있어서는 하겠다.
그렇죠.
우리 반에서 특정 아이에게만 편애가 가지 않는 선 안에서만 하겠다라는 그 의미가 이 문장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.
네.
학부모님이 근데 그 의미를 잘 파악하지 못하시고 그러면은 다른 아이들이 보기에 편애라든지 이 아이만 챙긴다라고 또 오해를 살 수 있는 거고, 그건 그 학생의 또 난처한 상황이 될 수 있으니 방법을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.
네, 맞아요.
자, 조금 더 이제 더 세게 한번 가보죠. 폭언, 욕설, 폭행.
그냥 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신경을 끄는 게 제일, 그러니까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
그따구로밖에 못해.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
아, 그렇죠.
저는 일단 학부모님이랑 통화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다 녹음을 하죠. 뭔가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성에 의해서 그럴 위험성이 있는 통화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마주하는 상황이 있게 학부모님 직접 막 찾아와서 따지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죠.
그렇죠.
그런 대화는 가급적 녹음을 하려고 하는 거죠. 이제 감정적으로 격양이 돼 있다 보니까 실제로 했던 얘기와 다른 이야기를 나중에 이제 민원을 추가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걸 뭐 고소 고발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최소한적으로도 요구가 되기는 하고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전화 같은 경우도 저희도 꼭 중요한 사안이야 이런 거는 당연히 업무폰으로 해서 기록도 다 남기고 하잖아요.
그렇죠.
이런 게 보급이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하고 그게 좀 빨리 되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, 업무폰으로 그래서 통화할 때도 당연히 그건 통화 녹음을 하고, 그래서 갤럭시 짱 <laughs>
아이폰 녹음 안 돼요?
아이폰 녹음 안 돼.
아, 진짜요? 그래. 뭐 알았어요?
이렇게 모욕적인 얘기를 듣거나 폭언 욕설을 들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선생님께 전화를 끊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전화를 못 끊으시더라고요, 선생님들이. 전화 못 끄고 그 욕을 계속 듣고 계시는 거예요. 무리하게 이제 말씀하신다 그러면은 뭐 아버님, 어머님 예의를 갖춰서 얘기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막 그때 어떻게 뭐 예의 같은 소리 <laughs> 이제 이렇게 나오고 해서 뭐 얘기가 도저히 더 이상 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말씀하실 게 있으면 문자로 주시거나 아니면 학교 일정 맞춰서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더 폭파해가지고.
전화 끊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어요.
그렇죠.
그렇죠. 그걸 욕을 계속 듣고 폭언을 계속 듣고 있을 이유는 없어요. 정신적으로 선생님들께서도 더 힘드시지 않고 더 피해가 더 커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거 한번 들으면 여파가 며칠을 가죠.
맞아요.
예. 이런 경우가 뭐 굉장히 자주 흔하게 일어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걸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당황하시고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굉장히 애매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기억해 두시면은 그나마 그래도 선생님들께서 피해가 더 커지지 않게끔, 그 다음에 억울한 일이 없게끔, 예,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맞습니다. 그렇죠.